석유 한 방울 안 나는 산유국, 대한민국. 석유 사업의 주인이 된 1980년 이후 종현의 꿈은 훨씬 높았습니다. 석유 정제 업만으로는 부족하다. 우리는 종합에너지 기업이 되어야 한다. 1982년 그가 석유 정제업을 하던 유공이 사업 비전을 종합에너지 기업으로 설정한 것입니다. 원유 한 방울 안 나도 산유국이 될 거야. 원유가 전무한 한국이 자원 산유국이 될 수 있다는 발상. 종현은 이를 무자원 산유국 프로젝트라 명명, 해외 유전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해외 석유 개발 사업은 고도의 기술과 대규모 자본을 투자해 유전 개발에 성공해야지만 원유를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성공률은 5%, 경영에 악영향을 줄 가능성이 커 무리한 도전이었습니다. 1983년 4월 유공전 대한석유공사는 대한민국 최초로 미국의 코노코사와 공동으로 인도네시아 카리문 광구 석유 개발에 지분 5%를 투자하며 최초의 자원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8개월 8개의 탐사정을 시추했지만 유증의 미발견으로 사업에 실패하고 맙니다. 1984년 두 번째 시도는 미국 옥스코사와 공동으로 모리타니아 블록 구광구 개발에 25% 지분을 투자, 역시나 실패하게 됩니다. 종현은 유전개발 사업이 단기간에 불가능한 사업임을 인지하고 사업계획을 10년에서 20년 계획으로 수정하게 됩니다. 좌절 대신 종현은 장기 전략을 선언합니다. 유전개발은 1, 2년의 승부가 아닙니다. 10년, 20년을 투자해야 성과가 납니다. 계열사의 수익의 일정 부분은 반드시 석유 개발에 재투자하고 실패한 책임자를 문책하지 마세요. 그리고 1984년 2월 29일 유공은 삼환기업, 현대 등과 함께 북예멘 유전개발 컨소시엄을 구성하게 됩니다. 1호 북예멘 마리브 광구 탐사개발권 24.5%를 인수하며 세 번째 유전개발 사업에 도전했습니다. 광구 탐사개발권의 지분 65%는 유공의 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5개월 만에 충격적인 일이 발생합니다. 마리브 유전에 3, 4억 배럴의 초대형 원유가 매장되어 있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1988년 1월부터 마리브 유전 원유가 국내에 공급되기 시작하며 한국은 명실공히 준산유국 대열에 올라섰습니다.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 대한민국을 석유 산유국으로 만들겠다는 종현, 끊임없이 투자하고 믿음을 지킨 종현의 장기 전략으로 실현시켰습니다. 아직도 당신의 꿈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